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복지재단 정책연구실 성은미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경기도의회 경기복지재단이 함께 추진하는 제3차 복지정책 커뮤니티입니다. 주제는 지역사회통합형 노인생활시설 모델 개발과 관련된 연구입니다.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는 고령화 사회 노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제도적, 재정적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학이라든가 이런 게 더불어서 같이 지역사회 통합을 할 수 있다면 어르신들의 건강, 복지 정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토론회가 기대가 되고요.
실버타운이 분리되면서 어떻게 보면 실버타운이 굉장히 침체기를 맞이하게 됐고, 또 장기요양은 또 지나치게 또 재정적인 경제적인 어려움이 또 분명히 또 우리 세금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를 좀 헤쳐나갈 수 있는 모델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아마 내용들에도 나오시겠지만 적어도 요양과 주거와 요양이 이렇게 함께 복합적으로 또 아까 생산에 이르기까지 이런 것들이 좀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모델들이 우리 지역사회 내에 있어야 된다는 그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이끌어 나갈 경기도의회 이영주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많이 공부하고 싶고 배우고 싶어서요. 이런 토론회가 너무 소중하고요.
매일매일 1940명이 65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65세 고령층에 대한 개념들이 여러분이 인지하던 하던 안 하던 뭐 바뀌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사회의 이 구조를 어떻게 좀 고민해야 되는가를 좀 저희가 생각할 수 있고요.
어떻게 살아야 될 거냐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이렇게 고립된, 격리된 그런 노인시설이 아니고 같이 살아가는 젊은이들과 아이들과 노인들이 같이 살아가는, 그리고 이 안에서 어떤 일거리, 소득거리가 있는 그런 단지가 개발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소중한 토론자분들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케어홈 이용을 통해서 어르신의 심신의 안정과 일상생활 적응력을 키워서 어르신들이 집으로 다시 돌아갔을 때 좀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그러한 사례가 있습니다.
거꾸로 가는 시계라고 하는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을 바탕으로 1년 동안 대학에 가서 정규 프로그램처럼 프로그램을 짜서 똑같이 70, 80인데도 불구하고 너는 20살이야 라고 말을 다 트고.
최근에 KB에서 지금 민간 시설로 운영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거기를 직접 방문해 보니 거의 1인실과 2인실로 운영이 되고 있고 장기적으로 1인실 중심으로 운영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지역사회와 계속적으로 교류하고 그런 생활시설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제 명명을 한 것이고요. 거기에 더 확장을 해서 연령 통합 그리고 로아스 타운과 같이 마을 전체가 이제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정말 교류하면서 살 수 있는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토론 들으시면서 이제 두 분 발표자분께서 응답을 해주셨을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다른 추가의 그런 코멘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 따로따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실 경기도만 해도
노인을 위한 시설인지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
56만 명의 장애인
아니면
정책들이 다 하나로 잘
시설들을 30만 명이
다세대가 같이 사는
통합돼서 서로 중복되지
연령대 65세
시설인지 하는데,
않고 그리고
이상의
아까 그 김선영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거의
알게 될 것은 노인이라고.
교수님도
그런 면에서
중산층이나
발표하실 때 초대
봤을 때 오늘 이
거의 모든 노인.
부모님이 하셨습니다.
생활 시설에 나와
우리
구조적으로.
있는.
경기도에서 실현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자리를 약속하면서요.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는 걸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